아, 네네네 알겠습니다. 음. 아, 그 그래. 분들이 농어 만 시켰거든, 방인데. 다 아, 이제 파를안시켰는 네. 아홉 아우주, 나 아홉 시 어, 설거지 아웃수안에 충분합니다.

잘 말해줘서 저렴 기서마스하고 하고 시네 방금... 음. 네네 것 같다. 그래, 응. 어, 그래서 갖다 줘. すごい。 哎，这个东西还是好大，行 <noise> 行，看 <noise> <noise> Thanks. Okay. です。 어? <목소리도>